아빠 왔나?
这个吗？汤汤吗？
对对对对。
一百一。
哎呀，我票给你好不好？你不相信我是吧？我这里票的知道吧？有监控室、监控室、监控的，打表一百嘛，那个十块高那个高速费十块钱嘛，总共一百一嘛。
二百二十二。 어때? 나 괜찮은 것 같아, 커피. 오빠 마셔봐. 와이파이만 없을 뿐이야. <laughs> 你好.
이런 데 다 찍어놔야 돼.
어, 오빠 잘 찍어놔줘. 아?
刚刚收过来的就没有去清理，然后它里面是可以，你等我等一下会带你录个视频的。
어, 어. 对，有点脏啊，掉漆了这个里。
他这个车就是蛮蛮紧张，然后他这个就是收了他的车就直接送给你了，就
这个住的人多，我还第一次搞。
我们有上千台车，
前台，哦，可以了。
可以了，可以了，是吧？
怎么碰到了岳阳的人？啊？
原车合影
不要，必须要拍吗？
啊，要拍的，因为他确定要交给交给你本人，你对
是这样的吗？车和我一起拍。
对，我要看车牌，这没关系的，他要交到你本人身上，知道吗？
<laughs> 啊，对吗？
然后这是个书面合同啊，
你在哪里啊？岳阳哪里？
华容的，华容华容，
哦，你们家没事吗？不是那个洪水了吗？
<laughs> 我家没事，隔了有点距离，隔了有点距离，嗯，买个的话就是九十块钱一天，刮到碰到赚到三万以内，任何费用不需要承担。
哦，那还好。
총 얼마야?
총 삼백육십 얼마？
아, 저렴하네.
我们是三百六十三块钱吧。这驾驶 证。
잠깐만, 준호야, 낮아가지고 안 돼, 아직은. 잠깐만, 엄마 이거 아저씨 간다, 이제 빨리 우리 저 이동해야지.
아저씨 운전해줘? 이제 들어간 보인다, 완전.
사파리 파크.
뭐래, 엄마?
어차피, 어차피 차가 이렇게 쭉 가고 있으니까 애들 같이 보나 보다.
안전에 조심하래.
그냥 천천히 따라가면 될 거야. 저기 있네. <laughs> 저기, 아, 우리 본 것처럼 보는 거네, 저기.
어디야? 뭐, 뭐, 뭐. 맞아.
애가 다가오네. 저기 애가 저기 있네, 지금. 봐봐. 어, 막.
저거 뭐야? 타조야?
타조 같은 애가 차도 이렇게 뚱뚱 때리고 그래. 준호야, 문 닫고 있어야 될 것 같아. 봐봐, 저기, 봐봐.
어, 어. 야, 쪼아버리면 어떡해.
아빠, 차 차들도 뽕뽕 때리고 있어?
부리로 방 뚱뚱 때리고 있어, 제가. 준호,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뭐, 먹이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문, 어, 문 닫아라, 문 닫아라. 어. 이렇게 가까이 봐, 그지? 먹이 안 주니까 그냥 가네. 먹이 주는 팀한테 가는 거네, 얘가.
근데 먹이 주면 안 된다 그랬어. 위험해.
캉가루랑 저 타조 같은 애랑 같이 있네. 이게 평화롭게 그냥 안 싸우고 다 잘 있네, 얘네.
이건 뭐야? 火烈鸟吗? 우와.
일로 와. 快来快来来来来， 응?
어, 새, 앵무새들 봐봐.
일로 와. 일로 와. 다 했다. <laughs>
오, 똥내. 근데 열기가 확 들어온다, 그냥.
안 가, 쟤? 오, 공작새가 저기 위에 있어?
쟤네들도 더워서 물 뿌려줘. 준 어때? 재밌어?
재밌어.
어.
<laughs>
내리지도 말고 먹여주지 말고 담배 피지 말고.
맞아.
그렇지.
버팔로, 맞아, 버팔로.
뭐?
버팔로.
뭐 팔라?
응.
버팔로, 버팔로, 소.
버팔로 소 있잖아.
아, 준우가 더 잘 알아.
버팔로가 쟤 잡아먹을까 봐. <laughs>
와, 쟤 막 뛰어가는 거 봐, 쟤네들.
다 저쪽에 다 모여있다.
와, 놀랐네, 이제.
바로 위로 올라가자, 쟤.
얘들 무리 지어서 이렇게 딱 엄마가 가면 따라가는 거야.
아빠 근데 왜 나를 안 따라오고 우리들 안
양이다, 양.
응.
따라오는 거지?
쟤네 무리 지어가지고 하기 때문에 엄마 따라가는 거야.
호수 저 안에 있어, 사육사.
음, 물 먹지.
어.
멈춰!
멈추래, 오빠.
여기, 여기, 낙, 여기 낙타다, 여기. 가만히 있길래.
가만히 있네.
애들이 더우니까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애들 난리 났다.
난리도 안 내. 난리 났어, 저기는 완전.
여기 앞에 있어, 낙타가.
아빠 이제 출발해도 돼.
준 어떤 거 같아, 여기 동물원?
좋은 것 같아.
좀 특이하다.
차 타고 이쪽 들어가는 거 처음이야.
처음이야.
어, 여기 또 왼쪽에 있네. 애들.
왼쪽에 뭐 있어? 지금 여긴 다 새들 동네인가 봐.
여기도 이 비와이디 아저씨도 되게 꼼꼼하게 보네, 뭔가.
오, 코끼리! 오른쪽 코끼리!
어, 코, 코끼리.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다행히 제 코끼리 우리 코코 안 해, 아직. 오후에 오면 잔다 그랬어.
이 약간 이 코끼리들은 무조건 웅덩이가 있어야 돼.
뭐?
더우면은 열을 여기다 식혀, 그냥.
엉덩이 저쪽에 있다!
어, 여기. 어, 물 뿌리고 봐, 그리.
오, 물 뿌리는 거, 물 뿌려, 물 뿌려.
어, 더워. 그리고
오, 물이 아니라 모래를 뿌리는데. <laughs> 쟤 먹는 거 봐.
아, 먹는 것 봐, 지금. 세 마리 같이 있네. 사이즈 비슷한.
제, 제 정 가운데 있는 코끼리 봐봐. <laughs> 제, 제 입에 뿌리고 있다.
음. 맞네.
아직 알 것 같아? 내리지를 말고, 먹이 주지를 말고, 담배 피지 말고.
그런 느낌인데, 얘네?
뭐?
두더지과?
쥐 같은데, 난.
어, 쥐 같지? <laughs> 대형, 대형 쥐 같아.
쟤는 멧돼지 아니야?
그래?
멧돼지?
누워가지고 그냥 풀 뜯어먹은 거 완전
상팔자.
그러니까 상팔자네, 진짜. 공작새도 여기 안에 있네.
공작새 내려왔어.
저 뭐야? <laughs> 저 혹시 코, 코가 짧은 코끼리 같아. <laughs> 아, 코끼리
<laughs>
곰이야.
엄마, 난 따, 다른, 다른 쇼, 쇼미 좀 잠자고 있을 때 방해하면 안 돼.
맞아.
방해하면, 방해하면 아저씨가 와서 쟤, 쟤들한테 다 물어봐.
놀래버리지.
그럼 쟤 와서 쟤들 물어.
대박.
응.
어.
가자.
꼼 어딨어? 너희들 빨리 오렌지 주스 마실 거 한잔 하면서 봐.
너희들?
오렌지, 준우, 오렌지는 준우 거잖아.
응. 아니, 커피. 후예.
여기 있네, 여기 보이네, 봐봐. 여기, 여기, 그냥 저쪽.
후, 후.
준우 씨를 읊어. 먹이 찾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사자다. 아빠 보고 싶어도 사자 여기 있다, 준우야.
뭐?
사자, 여기, 라이언.
오, 쟤 부르기
소리 들려? 더워서 밑에 숨어버렸어.
이게 울타리 사이로 못 나오긴 하나 보다.
이렇게 보는 거 처음이야.
처음이지.
저 사람들 나 다 보이겠다. 저쪽 애기가 올라보고 있어.
거북이 저기 자고 있네. <gasps> 우와, 색깔이 또 땅 색깔이랑 똑같네.
완전 찾을 수 없을 것 같아.
<laughs> 여기 여기 있네.
기린! 어때? 맛있어?
우유 맛이 조금 꿀맛이야.
허니야. 허니 뻥튀기라서 꿀맛이야.
아빠 이렇게 그냥 덮어놓으니까 함정 같아. <laughs> 우리 차 위에 있는 함정.
함정 같아? 응. 응.
아, 너 가까 놓쳐야지. 뭐 하는 거야?
저기서 저거 저거 케이블카도 타도 재밌겠다. 봐봐. 여기 동물 동물가
케이블카 타야 돼. 우리도 타야 돼. 저렇게 긁어.
출발해!
왼쪽에 뭐 있지 저거?
우리 아주 그냥. 뒤에는 집을 짓고 있는데 여기는 <laughs> 동물들이 살고 있어.
저는 영어에서 왔나봐, 영어.
샹은 후난성 차만 그런 거고. 어, 오빠, 오빠, 왜 이래, 왜 이래, 놀래라.
우와. 어.
우와!
여기
아, 너무 놀랬어 내가. 왜 이러고 걸어? <laughs> 날지도 않고 우리를 환영한다.
<laughs>
좀 근데 공통되는 게 많네. 아까 어.
겹치는 게 많다. 또 있겠지.
겹침?
끝난 것 같아 이제. 나가는 건가 봐. 맞지?
여기만 끝난 거 아니야?
그래? 또 있나?
갑자기.
응. 그럼 그냥 생각보다 실망인데?
실망이지.
이 정도 우리가 좀 천삼백 원 정도로 한대.
기름값을 우리 거 쓰고
아, 안전추. 이제는 안전구역. 그러면 또 아니 아니 작은 동물들 뭐 이런 거 있는 건가?
문 닫고 들어가는 건가?
안전추가 안전하다는 거야? 안전한 동물이라는 거야?
어.
만져도 된다는 거야?
아, 만지면 안 돼.
안전지역인데 동물이 없어서 안전지역 아니야?
<laughs> 그럴 수도 있겠.
아, 없잖아.
실망인데.
실망인데? 이거 끝난 거지 한번 물어.
你好，这结束啦。
嗯，对，自驾自驾之旅是结束了，您可以出去停个车，然后出来进进来步行区观察步行区里面的动物，
哦，好，那个缆车是另外付费的。
并不需要，您出来坐进来步行区坐乘坐就可以了。
哦，OK，好，那就停车停哪儿啊？
前面前面转弯，外面有个停车场，您可以这边看。
OK，谢谢。好，好，이거 봐. 여기 사람들 줄 선 거.
많이 빠졌네 근데.
그치? 어, 생각보다 근데 많진 않다. 우리가 너무 기대를 했던 건가? 어.
음, 그런 거지.
你好，我们在进园的话怎么进呢？这边또 한참 걸어가야 되는데. 过一下。
亲爱的游客朋友，为向所有游客提供安全有序、舒适愉悦的观赏丽江。
然后您的背包打开安检一下，谢谢。您的这个蓝色这个袋子拿起来一下。
两大一小的哈。
对，两大一小，然后我们自驾都买票了。
哎，好，来女士，来弟弟，看这个小老虎。
우리 이것 좀 끊어야 돼? 아니면은 그냥 포함이야?
그냥 탈 거야. 아, 우리 장가계도 타봤는데 무서워.
어, 뭐 이런 게 제일 재밌지 뭐.
위에서 보면 그럼 동물들 잠자고 있는 거 제...
다 보이네 봐봐. 여기 보이네 여기 쭉 봐봐. 아까 우리 캥거루도 그지?
응.
밤에 왔으면 우리 차는 안 했겠다 그지?
창롱 테마파크는 광저우, 주하이 두 곳에 있는데요. 삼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현재는 세계급 문화관광 휴양지로 선정되었다고 하고요. 또 삼림 동물을 주제로 하는 칭유안 창롱은 현재 건설 중에 있다고 합니다. 광저우 창롱은 야생동물 위주고 중국에서 가장 큰 야생동물원이라고 해요. 또 놀이동산과 워터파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하이 창롱은 해양생물 위주고 해양왕국을 둘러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바로 가네.
无需下车, 어, 내리지 말래.
그래 이렇게 해야지.
어, 无需.
잘 보이네 여기.
엄마 내 친구의 허크싱도 있어.
응. 허커싱이야? 아니야, 비슷하게 생겼나 봐.
어?
저기 올라가서 보고 우리가 끝났는데 여기 케이블카를 쭉 갔나 보네.
광저우 창룽은 셀프 드라이빙 사파리 투어가 가능합니다. 광저우는 날씨도 덥고 여름방학이라 사람도 많을 것 같아서 저희는 지레 겁먹고 셀프 드라이빙 투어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동차도 티켓을 구매해야 하는데요. 드라이빙 투어를 해보니 굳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팔십팔 원.
팔십팔 원.
어,
你要什么？呃，熊猫一个。呃，要桶的是吧？一个对吧？两个五十六。
맛은 어때?
맛있어. 딸기 맛이야.
맞아, 딸기 맛이야. 사과를 먹네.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원내에 있는 판다 호텔 같은 데 묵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광저우 창룽동물원에 있는 삼둥이 판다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새 쌍둥이는 진짜 천문학적인 확률을 뚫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중국에 있는 동물원들은 판다를 포함하여 기린이나 기타 동물들을 매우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 중국은 일반 관광지부터 성급 관광지, 국가급 관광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관광 명승지가 있는데요. 국가급 관광지가 차원이 가장 높고 해외 관광객도 많이 집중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국가급 관광지도 원 에이부터 파이브 에이까지 다섯 개 등급으로 나뉘는데요. 파이브 에이 등급이 가장 뛰어난 관광지라고 보면 됩니다. 이 등급은 위생, 보안, 교통, 환경 등등 모든 요소를 평가한 점수로 받는 등급이니까 여행 가기 전에 검색해보고 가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광저우 창룽 테마파크도 파이브 에이 등급입니다. 여튼 새 쌍둥이는 중국에서 사육되고 있는 판다 중에서 네 마리만이 낳았는데요. 세 마리 모두 살아남기는 창룽 야생동물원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광저우 창룽 야생동물원 판다촌에는 총 열네 마리의 판다가 살고 있어요. 열네 마리가 교대로 출퇴근한다고 합니다. 관광객들에게 조용하라는 의미로 직원이 팻말을 들고 있었는데 아이러니한 건 이렇게나 터프하게 대나무를 던져준다는 겁니다. 광저우 창룽 야생동물원에는 총 이만 마리의 동물이 있고요. 오백여 종의 희귀동물이 있다고 합니다. 간혹 타조가 낳은 알을 볼 수도 있고 날아다니는 거위들도 볼 수가 있으니 규모 자체만으로도 쥬라기공원을 방불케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티켓 가격은 공홈이나 트랩닷컴, 메이투안 등 플랫폼에서도 모두 동일하니까 편한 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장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광저우 날씨가 많이 습하고 덥기 때문에 오전 오픈 시간대에 방문해서 둘러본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늦은 아침을 먹고 왔더니 쥬라기 파크는 보지도 못했습니다. 사실 셀프 드라이빙 투어는 조금 실망하긴 했는데요. 케이블카도 타보고 걸어서 구경하다 보니 확실히 볼거리가 많았습니다. 광저우에 온다면 창룽 야생동물원은 무조건 가봐야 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판다촌까지 다 보고 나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다 돌아보고 다 돌아봤는데 없더라고.
그러니까 보면서 가야지, 우리.
너 나갔나 싶어가지고 나가봤지. 근데 바로 비 오더라고 막. 고마운 아저씨네.
바로 알아듣더라고. 영어를 못 하던데 약간 뭔가
어, 어떻게 말했어 그래서.
그냥 뭐
어. 어 멈췄어. 못 타.
자기로 하는 거잖아.
응. 전기부터.
不要在树下。
빨리 먹어. 돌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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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빨리 마셔.
어. 慢点哦。
长而锋利的爪子，强壮而灵活的身体，宽阔而有力的肩膀。雪虎再一次做好了准备，让我们一起来看一下它这一次的表现又是如何的。大家不妨给它一些掌声以及欢呼声。可以看到雪虎在做一模一样的，所以在动物保育员家的眼中。
龙潭。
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내가.
진짜 고기 냄새 맡았어.
하나, 하나, 하나 빼, 하나 빼.
제발.
하나 빼서 여기.
어, 뭔가.
어. 여기 위로 탈 수 있어?
어, 위에, 위에, 위에.
오케이.
하나, 하나만
아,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봐.
하나 마지막.
양고기 먹고
얘 닭고기, 닭고기. 그지?
닭고기 먹을래?
어.
어머.
우와.
와. 쟤 뺏었어.
얘가 안 건드네, 근데. 그지?
그래. 쟤가 더 센가 봐.
얘
나 더 할래.
인형이 뭐 있어, 여기? 여기 인형이고.
이 인형이야?
여기 인형이고 저건 진짜라고.
숨 쉬네.
<laughs>
와, 여기 시원한데? 多少钱？
五十一根。
一根五十？
是的。今天是周末嘛。
저 한 줄기에 십 원이라는데? 每份是多少？
一根，一只，一份一只。
就一只啊。周末是五十，平日是多少？三十五。
三十。
三十。好，给一个吧。
我扫你。
好，来。
一片一片一片掰下来喂哈，不然一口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 이거 한 번에 이렇게 주지 말고 잎을 하나씩 뜯어서 주래. 그러면 여러 번 먹이는 거야. 같이.
오유.
어여여여여. <laughs> 주세요.
<laughs>
밀당하는 거야? 어, 또 나. 어.
이거 만져도 되는데?
<laughs> 오.
뺏기면 안 돼. 자, 하나씩 줘, 하나씩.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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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이, 잘 뜯어먹어. <laughs> 자기가 뜯어먹어.
엄청 많이 주네. 그래, 이렇게 줘야지.
응.
아야야야. 맛있나 보다, 이거.
줘봐. 여기, 여기.
아, 잎을 먹으려고 그러네, 잎을. 저거 줄긴 잘 안 먹어.
응. 먹어. 뜯어줘야 되나 봐.
뜯어주는 걸 좋아하나 봐.
안 먹네.
<laughs> 다 먹었다, 여기. 다 확인했어, 여기 지금.
어. 응, 먹어. 오.
어, 먹는다, 먹는다. 오.
오, 얘 왜 이래.
오.
어머머머머머머. 뺏어갔어. 어, 쟤 줄기 먹네?
어, 먹네, 먹네. 우와.
어? 뭐야?
我就放这儿。
아까 다른 사람 주는 거 안 먹었는데?
준호, 줄기 먹었어, 그냥.
他不见。
어.
어, 됐어. 일로 와, 준호.
哦，放哪还不来？
이제 코알라 보러 가자. 뒤로 가네.
코알라 일일 보육원 체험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오 세 이상 어린이 가능하고요. 보호자 한 명 동반 가능합니다. 체험 시간은 한 시간이고 가격은 오백육십팔 위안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체험은 무조건 예약 시스템이며 현장 예약은 불가능합니다.
어, 저는 이 노래 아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가격에 다 그냥 놀래버려.
나무 색깔, 나무 색깔이랑 거의 똑같네.
Banana chicha, banana chicha, move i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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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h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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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nbow sugar cha cha, banana chicha, move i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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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근데 확실히 걸어 다니니까 볼거리가 많긴 해.
일로 가면 돼, 이제?
응. 你好，北门往前走吗？ 개미지옥이네.
우리는 나중에 가자, 가자.
저기야. 我们怎么出去? 이 상점을 가라고? 저기 닫아버렸어? 마지막 기회까지 놓치지 않아. 뭐야, 엄청 돌아가야 되네. 엄청 많이 돌아가야 돼. 이렇게 한 바퀴 쏘아. 다시 돌아가. 굳게 닫힌 문. 나올 때는 그냥 못 나오는 거야. 기념품 샵 들러야 돼. 아, 놀랬어. 자동차 저기 <laughs> 끌어간 줄 알았어.
중국 최대 규모의 야생동물원 셀프 드라이빙 투어가 끝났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